우리 C조예요, D조예요? C조죠. 우리 C조 맞아.
연애 왔어.
아까 케이엠티가
아, 끝나고 화장실만. 네. 여기 계시면 그 문서 어머니 어머니 그 김해 거.
감사합니다. 어. 도엽이 방금 시작했어요. 아직 영 대 영입니다. 임지우, 도현이, 어, 도엽이. 오, 안 돼요. 오케이. 어, 저 골키퍼 차징 아닌가요? 어, 지우 넘어졌어요.
아버님 걸리시더니 느꼈었는데 저거? 어.
볼이 흐르고 쳤는 것 같은데. 아, 우리 골키퍼 지우 다치면 안 되는데.
저희가 보기엔 볼이 흐르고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그다음 아직 지우가 괜찮은지 의료팀이 와서 보고 있고 도영 코치님 들어가서 보고 있어요. 음, 지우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
갑자기 힘이 팍 들어가고. 나 중간
자, 주원이. 네, 민건이 잘 봤죠. 아, 터치아웃입니다. 터치아웃 김해 에프씨 골.
너 입에 아까 피났지?
아, 우리 코너킥입니다. 민건이가 코너킥 잘 올려줘야 될 텐데. 민건이 코너킥 준비. 자, 한 골 넣으면 유리해집니다. 경기가 십오 분밖에 안 돼서. 나이스! 어, 넣어! 골! 골! 골입니다. 골! 자, 골. 자, 민건이 잘 붙어줬습니다. 김창훈 에프씨 일 대 영 이기고 있습니다. 오빠, 내 휴대폰 좀. 자, 코너킥 잘, 오! 갑니다, 갑니다! 채연아, 슛! 도엽이, 도엽이, 도엽이. 나이스! 아! 옵사이드였나? 응, 옵사이드였대요. 김해 에프씨 골킥. 갑니다, 갑니다. 수비, 수비. 주원이 나이스. 지우 킥. 어! 어, 클리어 안 됐어요. 채연이 막으러 갑니다. 수비까지 내려가는 채연이. 자, 아. 괜찮아요. 킥. Nice, nice. Nice, nice. 가자. 아.
지유 어머니 채널 구독 감사드립니다. <laughs> 갑니다. 삼 번. 지금 김해 에프씨랑 저희 첫 경기 하고 있고요. 일 대 영으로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코너킥에서 우리가 한 골 넣었고 지금은 김해 에프씨 공격인데 방금 채원이가 볼 뺏었고 주원이. 자, 갑니다. 갑니다. 자, 도엽이 지유, 지유, 지유. 도현이, 도현이, 도현이. 자, 도엽. 어! 반칙 아닌가요? 그냥 진행됩니다. 도현이 혼자 열심히 아, 터치아웃. 잘했습니다. 자, 김해 에프씨의 골킥입니다. 자, 주원이, 어우, 끊겼습니다. 주원이 다시 줍니다. 도현이, 도현이, 도현이. 도현이, 으, 아, 컷. 어, 준혁이가 들어왔네요. 준혁이 스로인합니다. 지우, 오케이. 뭐 하는, 뭐 하는 건지 준혁아. 준혁아 뭐하니? 준혁아 뭐하니? 어, 뭐가요, 뭐가요? 뭐가 반칙이죠? 아, 김해 에프씨가 넘어졌어요. 준혁이가 찬 거야? 준혁이 언제 들어왔어? 지우 아까 다쳤어요. 봤어요.
아, 아까 반했어요.
음.
안녕하세요.
뭐 카드 받거나 한 건 아니었죠? 자, 누구의 반칙인지 잘 모르겠는데 드랍볼인가요? 아, 네, 드랍볼입니다. 일 대 영 이기고 있고 드랍볼. 지우. 지우가 매너게임 한 것 같아요. 오케이. 오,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공 깁니다. 민건아, 민건아! 놔주세요. 나이스. 놔둬서 우리 볼. 스로인. 아, 준혁이가 사이드에서 뛰어. 저 준혁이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준혁이가 지금 윙으로 뛰고 있군요.
준혁이 지금 풀백 끼고 있었네. 그래서 나 못 봤네. <laughs> 갑자기 웬 풀백을 미들보다가. 어, 코너킥. 김해에프씨 코너킥인데 뭐 작전이 있는 것 같아요. 뒤로 물러나 있네요. 제발, 제발. 나이스. 멀었죠. 고마워요.
야, 이게 한 칸이 작아.
어? 뭐 받아?
위 하던 한 칸이 작아.
맞나? 진짜? 우와.
다시 준혁이 스로인.
유네바 성공했나? <laughs>
자, 일 대 영 김창훈 에프씨가 이기고 있습니다.
참참참.
김창훈 에프씨 스로인.
언니야, 유네바 참참참 성공했다.
엄마 안녕. 어, 갑니다. 갑니다. 채연이 갑니다. 어, 민건이, 민건이 올라가자. 민건이 올라가자. 오케이. 오, 골. 나이스. 준혁이 있죠. 자, 누구 주나요? 아이, 민건이 받았습니다. 오케이. 주원이가 컷. 자, 차냈습니다. 자, 우리 스로인입니다. 좀 올라와서 한 골 더 넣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안정감이 있을 텐데. 지금 경기는 한 사 분 정도 남았습니다. 전반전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요. 얘들 우리 조 아니죠? 아니네, 부산성도. 조 일 위를 해야 되는데 이전 경기에 케이엠피랑 S 손대요 하여튼 거기랑 해서 지금 케이엠피가 삼 대 영으로 이겼고 우리가 지금 C조 두 번째 경기거든요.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요. 어, 계속 스로인 나고 있어요, 지금. 우리 수비들이 잘 막아내는데 좀 앞으로 쳤으면 좋겠는데 지금 계속 오프 나이스. 주원이가 멀리 쳐내보는데 아, 자, 반대를 외칩니다. 반대를 외쳤는데 도연아. 오케이. 아, 반대 주다가 막혔어요. 괜찮아요. 민건이, 민건이. 아, 민건이 아니었구나. 도엽이었구나. 도엽 나이스. 도엽아, 도엽아. 골 끝까지 집중. 자, 채원이가 잡았어요. 채원이 go. 뒤로 빼줍니다. 준혁이. 오케이. 어, 잘 찔러줬는데 잡나요. 아우, 준혁이 길었습니다. 지우야 미안해. 김해에프씨 스로인.
나이스. 준혁아, 준혁아 못 돌게. 그렇지. 준혁아 못 돌게, 못 돌게. 끝까지 못 돌게 해. 못 돌게만 해도 돼. 나이스. 못 돌게 하고 채원이 공 잡았어요. 오케이. 주원이 반대로 갑니다. 민건이 프리. 민건아 잡을 수 있어. 그렇지. 어이구야. 미끄럽나 봐요. 오케이. 주, 어, 민건이 슈팅이었고 막혔습니다. 잘했어요. 전방에서부터 압박하면 좋겠는데 준혁이 컷. 준혁이 잘라냈어요. 자, 이렇게 집중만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김해 맞고 나가서 지금 준혁이가 스로인 준비하고 있어요. 자, 도현이 발, 준혁이 안으로 넣어줍니다. 도엽이! 아, 도엽이 첫 퍼스트 터치가 좀 안 좋았던 것 같고 김해 에프씨. 자, 중간에 볼 끊어줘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준혁이 달려듭니다. 오케이, 나이스 컷. 주원이 차쫓는 공 도현이 연결됩니다. 하지만 김해 에프씨가 컷하네요. 준혁이가 다시 올라와서 스로인 준비합니다. 빠르게 스로인. 도현이! 아, 오케이. 점점 올라오고 있어요. 됐네요, 됐네요. 김해 에프씨와 전반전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고 지금 한 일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이렇게 준혁이 스로인, 도엽이 맞았고 지우. 지금은 채연이, 채연이, 채연이. 자, 연결해 봅시다. 아, 이거는 준혁이가 잡았어야 된 것 같은데 못 잡은 것 같아요. 김해 에프씨 스로인. 자, 일 분만 견디면 일단 전반전은 승리로 넘어갈 것 같아요. 머리, 김해 에프씨. 오케이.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군가요? 채연이. 우와, 채연이 요즘 너무 좋아졌어요. 막혔지만 도엽이. 안 돼, 안 돼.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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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eep. Nice. 지우 킵. 오케이. 상대편 힘 빼기 하죠. 영리한 지우. 지우는 거의 프로 선수입니다, 지금. 킥. 아이고야, 킥이 넘어갔어.
골 넣는 골키퍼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자, 지우가 한 골 넣고 싶다 했는데. 자, 막아야 됩니다. 나이스 컷. 끝났습니다. 전반전 일 대 영으로 이겼어요. 오 분 뒤에 올게요.
십오 분이에요?